십삼 쪽입니다. 기도의 자료집 십삼 쪽 새해를 여는 축복 기도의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주일 말씀을 같이 나눠요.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죄를 멀리하는 새해. 그랬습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하십시다. 죄 짓지 말고 삽시다. 죄를 이기며 삽시다. 죄 유혹에서 승리합시다. 아멘. 죄를 짓지 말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흔히 죄 이렇게 얘기하면 히브리어로 하마르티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요, 과녁에서 벗어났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 화살을 쌩 하고 쏘면 과녁의 정가운데 탕 하고 맞춰야 되는데 과녁에서 이렇게 벗어난 거예요. 그걸 흔히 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똑바로 걸어가야 되는데 휘어져서 걸어가는 거예요. 엉뚱한 데로 가는 거죠. 이걸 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사람이 똑바로 걸어간다, 똑바로 산다는 거에 대한 뭐가 있는 거예요? 기준이 있을 것 아닙니까? 어, 다시 말하면 저게 과녁이고 여기다 활을 쏘면 이 화살이 날아가야 돼서 정확하게 꽂혀야 되는 뭐가 있는 거예요? 목적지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사람이 똑바로 걸어가야 되는데 그 똑바로 건다는 건 뭐예요? 목적지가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목적지를 향해 반듯한 선이 있을 것 아닙니까? 기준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 인생에도 목적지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면 이게 죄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목적지를 향해서 똑바로 가야 되는데 이게 똑바로 가지 않으니까 목적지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벗어나는 거잖아요. 이게 죄예요. 그러면 죄라는 게 대체 뭘까? 성경에서 얘기하는 죄라는 게 뭘까? 따라하십시다. 불신앙, 불순종, 이 두 개가 죄예요. 불신앙도 죄고 불순종도 죄입니다. 물론 불신앙이니까 불순종이 되겠죠. 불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야 할 목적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 목적지에서 뭐 한 거예요? 벗어난 거죠. 목적지를 맞추지 못한 거예요. 목적지가 누구예요? 하나님인 줄로 믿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향해 내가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방법은 뭐밖에 없어요? 믿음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다시 말하면 뭐예요? 의인 거고, 그래서 성경은 믿음으로 의로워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 누구를 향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거란 말이에요. 이 목적에서 벗어나면 이게 죄예요. 그래서 불순, 불신앙이 뭐가 되는 거예요? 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성령님께서 하시는 가장 큰 일이 뭐예요? 믿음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거거든요. 두 번째, 그럼 불순종이라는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 벗어난 게 불순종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고요. 그럼 내가 하나님 내 목적지가 어디에? 하나님께 가는 거거든요. 그럼 그 목적지를 가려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다시 말하면 그 믿음 앞에 순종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순종하지 않는 거니까 벗어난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래요? 하나님을 향한 죄는 불순종이고, 결국은 순종이라는 거, 하나님을 향한 죄는 불신앙이고요. 그리고 불순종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양의 모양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한테 짓는 죄가 불순종인 겁니다. 다시 말하면 불신앙이 불순종을 만들어내는데, 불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진 거고, 불순종은 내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이웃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죄의 모양이에요. 깨달아지십니까? 사람을 죽이면 안 돼요. 근데 불순종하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최초의 살인 얘기가 사람 죽이는 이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신앙이 불순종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가 죄에서 승리하는 축복자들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춰지지 않는 죄 읽어볼게요. 교통경찰이 자동차 사고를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증인들을 면담한 뒤 운전자 중 한 사람을 체포했습니다. 사고의 모든 책임은 그 운전자에게 있었습니다. 경찰은 신중하게 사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잘못을 범한 범죄자가 무엇인가를 먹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경찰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먹고 있습니까? 바로 운전자는 당신이 작성한 사고 보고서를 먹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운전자는 사고 보고서를 먹으면 자신의 잘못이 감춰질 것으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신속하게 다음 조치를 취했습니다. 증인들을 다시 찾아내서 증거들을 재수집한 뒤 새로운 보고서를 완성했습니다. 물론 가중처벌까지 추가했습니다. 죄가 있으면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고백하는 사람에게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지 않는 죄는 없습니다. 죄 보고서를 먹는다고 그것이 감추어질 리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행위뿐만 아니라 심령 골수까지도 살피시고 다 아십니다. 죄를 멀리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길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 재판정에서도요, 죄를 지었을 때 죄에 대해서 두 가지 적용을 해요. 하나는 가중처벌이라는 겁니다. 이 사람을 용서할 가치가 없다. 그래서 그 형량을 훨씬 더 높게 부르는 거예요. 이 가중처벌이거든요. 동일한 범죄에 대해서 한 번은 용서했는데 또 똑같은 죄를 또 져요? 그럼 가중처벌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집행유예로 나왔는데 똑같은 죄를 또 진다? 죄를 또 졌어. 범법을 했어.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가중처벌이 되는 거예요. 혹은 죄를 졌는데 죄에 대해서 뭐예요? 그 회심하는 마음이 없어. 다시 말하면 용서하는 마음, 용서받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요. 오히려 내가 잘했다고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럼 가중처벌을 받아요. 반면에 정상 참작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잘못했다고 막 탄원서도 가고 저 사람을 너무 심하게 다루지 말라고 이 사람 저 사람이 탄원서 쓰기도 하고 뭐 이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정말 잘못했다고 막 눈물 흘리고 막 이러면 어떻게 해요? 그리고 죄를 지은 상대방한테 용서를 받았어. 합의를 했어. 그럼 뭐가 돼요? 정상 참작이 돼서. 그래서 삼 년 살을 거 일 년밖에 안 살고 일 년 받을 거 집행유예로 풀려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 법정에서도요, 내 죄를 인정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것이 형량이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를 회개할 때, 죄를 인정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처럼 희어질 것이다. 너희가 죄를 고백하면 내가 너희 죄를 뭐 할 것이다? 용서할 것이다. 그러니까 죄의 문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내 죄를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죄를 인정하는 것, 이거부터 죄를 승리하는 방법입니다. 내 죄를 인정하는 것부터 죄와 싸워 이기는 시작이 되는 거라고요.
바라기는 오늘 내 죄가 주님 앞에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우리 요절 말씀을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뭐할지니라? 다스릴지니라. 아멘. 본문 나눔입니다. 말씀은 뭐라고요? 생명입니다. 말씀 속에 뭐가 있어요? 축복의 열쇠가 있으니 그 축복의 열쇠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 일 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가인이 지금 몹시 분을 내고 안색이 어두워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래요? 본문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은 뭐하지 아니하신지라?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아멘. 여러분, 인류 최초의 죄, 인류 최초의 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왔습니다. 그게 뭐예요? 선악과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은 거죠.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사단은 따먹어도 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속에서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한 거예요? 불신하고 따먹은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죄가 나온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와 사람과 사단 사이에서 죄가 나온 게 아니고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죄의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뭐 하지 않은 거예요? 믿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거죠. 의심을 한 거예요. 그리고 사단의 말을 믿은 겁니다. 그러니 죄를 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게 인류 최초의 죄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가 뭐로 드러났느냐? 두 번째 죄의 문제죠. 두 번째 죄의 문제가 뭐예요? 이곳은 살인하는 죄의 문제였거든요. 다시 누구를 죽이는 거예요? 아벨을 가인이 죽이는 거예요. 이거는 불순종한 삶이거든요. 불신앙이 불순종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가인과 아벨이 세상에 태어났고, 그리고 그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는 거죠. 가인은 자기가 농사진 농산물을 갖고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자기가 치던 양의 첫 새끼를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문제는 성경은 여하튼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믿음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가인은 뭐가 없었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었다는 거죠. 여하튼 성경은 거기에 대한 답을 줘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그러면 가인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다시 말하면 불신앙의 죄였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로 말미암아 이 가인이 몹시 분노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제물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것은요, 사실은 제물의 문제 뭐 이런 문제들도 있겠지만 주님은 그걸 뭐로 받으신 거예요? 믿음의 문제로 받으신 거거든요. 껍데기의 문제가 아니라 소갈맹이의 문제였다고. 우리들이 죄에 넘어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아니 가장 큰 이유, 아니 전부의 이유는 뭐냐? 그게 불신앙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아니함으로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누구였어요? 아담과 하와였죠. 오늘 가인에게 주님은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얼굴이 분노로 막 일그러진 그 가인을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번 보세요. 시작. 분노하는 가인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칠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칠 절입니다. 시작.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뭐할지니라? 다스릴지니라. 그러니까 이 제물을 받지 않은 것 때문에 막 분노하고 있는 아벨, 이 가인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뭐예요? 죄가 문에 엎드려 있어. 그러니까 네 죄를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가인이 지금 뭐 앞에 무너져 있는 거예요? 죄 앞에 무너져 있는 거거든요. 이 껍데기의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왜 누구 건 받고 누구 건 안 받습니까? 이렇게 가인이 물을 때 하나님은 뭐라고 답하시는 거예요? 죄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것이 의고요, 믿지 않는 게 뭐예요? 죄예요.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지 않은 것은 불신앙 때문이었던 겁니다. 그 불신앙의 내용이 뭐였는지 성경은 구체적으로 얘기하지는 않아요. 물론 우리는 유추해서 알 수는 있습니다. 가인은 그냥 농산물이었고 아벨은 첫 새끼라고 하는 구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벨은 구별한 예배가 드려졌고 가인은 구별되지 않은 예배를 드렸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가인은 믿음이 없었어요. 아벨은 믿음이 있었던 거고. 근데 성경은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뭐라고요? 죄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때요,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 줄로 믿어요. 어떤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과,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라는 거죠. 여러분, 그것처럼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축복, 새해 축복을 여는 새벽 기도를 하고 있는 줄로 믿어요. 그러면 이 기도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이 새해에 복을 주실 거야. 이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응답해 주실 거야. 이 믿음으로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불신으로 나오면 그게 죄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인은 껍데기의 모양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걸 갖고 분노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네 속갈맹이를 들여다봐. 지금 네 안에 불신앙이 들어있어. 네 안에 믿음이 없어. 그러니 빨리 뭐라는 거예요? 믿음을 채워. 저 죄를 다스리고 믿음을 채워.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도요, 불순종의 죄를 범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함에도 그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죄의 유혹에 들어가기도 하고 혹은 죄의 공격에 무너지는 이유가 뭡니까? 이게 불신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한번 따라해 볼래요? 천국에 대한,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그 죄를 짓겠어요? 만약에 내가 누군가를 욕하고 험담할 때 생각해 보세요. 벼락 맞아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으면 욕하겠어요? 참 신기하죠? 죽음을 앞에 둔 모든 사람은 천사가 돼요. 참 신기해요. 왜? 두려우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불신앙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불순종을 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께 징계받을 수 있고 내가 얻어 터질 수 있다면, 그거를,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어떻게 죄를 질 수 있어요? 죄가 감미롭게 다가오는 이유는 죄에 대한 두려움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겁니다.
아무리 이쁜 여자가 유혹을 해도요, 그 결과가 두렵다면 그 여자가 이뻐 보이겠어요? 귀신처럼 보이겠지. 아멘 좀 해보세요. 어. 귀신처럼 보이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는 거예요. 왜 그래요? 두려움을 상실해서 그래요. 그걸 보고요, 세상에서 애들끼리 얘기할 땐 이렇게 얘기해요. 눈에 뵈는 게 없다고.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다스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어. 그러니까 죄를 뭐해라? 다스려라. 다스릴 수 있을 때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게 네 안에 들어오기 전에 뭐 하는 거예요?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 죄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계속해서 삼 번 보세요. 삼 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가인은 어떻게 반응했다고 그래요? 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뭐하니라? 쳐 죽이니라. 그러니까 이거는요, 죄가 문 앞에 엎드렸는데 죄를 다스리라고 그랬는데 지금 이 죄가 어디로 한 거예요? 오히려 문을 열고 들어온 거예요. 문을 열어주고 들어오세요 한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가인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불순종의 역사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스리라고 그랬는데 다스리지 않고 오히려 뭐 한 거예요? 불순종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죄가 가인을 뭐 한 거예요? 집어 먹은 거예요. 가인 안으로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불러내고 가인이 아벨을 때려 죽였다, 그렇게 얘기해요. 죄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그 죄를 실행했다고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면 그리스도의 계획을 세우고 그리스도의 계획대로 내가 나아가는 줄로 믿어요. 그래서 사람은 마음 먹기 나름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늘 우리 마음에 들어와 있는 것은 뭘까요? 죄가 들어와 있을까요? 의가 들어와 있을까요? 불신앙이 들어와 있을까요? 신앙이 들어와 있을까요? 우리 안에는 신앙이 들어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그래서 내 삶의 모양은 순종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죄가 유혹해와도 그 죄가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세요. 여러분, 유혹이라는 것은요, 따라해 볼래요? 유혹은 죄에 대한 뭐다? 경고다. 유혹을 꼭 나쁘다고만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왜? 유혹을 받고 있다는 건 죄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거거든요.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 유혹이 다가올 때 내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으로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내 뺨을 때려서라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되고 그 자리에서 빨리 뭐 해야 돼요? 승리의 외침, 믿음의 고백을 선언해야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유혹에 뭐예요? 녹아나는 거예요. 왜? 달콤하니까.
유혹에 넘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빨리 그 자리를 뭐 해야 되는 겁니까? 떠나야 되는 거예요. 떠나야 되는 겁니다. 죄를 멀리해야 되는 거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 유혹을 탐닉하다가 결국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가인에게 죄를 다스리라고 그랬을 때 죄가 문 앞에 있다, 죄를 다스려. 이때는 하나님이 볼 때 가인이 죄를 다스릴 수 있다 없다? 있었으니까 죄를 다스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스리는 방법이 뭐예요? 믿음으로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돌아오면 됐다고요. 근데 믿음으로 돌아올 생각을 안 해요. 유혹이 올 때 우리는 믿음으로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믿음으로 얼른 돌아와야 돼요. 주님께 엎드려서 나를 용서해 달라고, 나에게 능력 달라고, 저걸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도 기도하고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사 번 읽어보세요. 시작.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는 죄인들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볼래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뭐하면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뭐하시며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뭐라고 얘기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뭐하면 자백하면, 스스로 뭐하면 고백하면. 여러분 기도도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 것처럼 죄도 구체적으로 고백해야 돼요. 아멘. 그냥 한 번에 퉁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나는 죄인이니까 용서해 주세요. God thank you 땡 이렇게 끝내면 안 돼요. 우리들은 대부분 이렇게 기도해요. 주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시고. 그러면 주님이 물어봐요. 너 뭔 죄 졌는데? 이렇게요. 네. 우리들이 남편들이 대부분 아내가 막 인상 쓰고 있으면 여보 미안해요 이렇게 뭐, 뭐, 뭐 잘못했는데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 물어보지 마세요. 어, 몰라. 남자들은 그냥 분위기상 왠지 미안하다고 그래야 될 것 같으니까 하는 것뿐이야. 어, 그걸 잘 알았으면 그런 짓을 하지도 않았겠지. 어. 여러분 그렇게 물어보지 말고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세요. 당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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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당신이 잘못한 거라고. 여러분 죄를 자백하는 것도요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주님이 물어봐요. 그래 너 뭐 죄 졌는데?
너 뭔 죄 졌는데? 근데 여러분, 우리들은 내 죄를요 하나하나 고백하다 보면요, 내가 깨닫지 못했던 죄까지도 드러나요. 사실 하나님은 껍데기의 문제가 아니라 본질의 문제를 다루기를 좋아하세요. 그래서 묻고 또 묻고 묻고 또 물으십니다. 자꾸 더 깊이 들어가서 죄의 쓴뿌리를 뽑아내기를 원하세요. 더 본질적인 문제를 다루기를 원하세요. 참 신기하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뭘 용서해 줘? 내가요 김권사한테 무지하게 오늘 화를 내고요 짜증을 많이 냈어요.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럼 물어보세요. 넌 왜 그렇게 짜증을 냈는데? 하나하나 묻고 들여다보면요, 결국 죄의 문제가 불신앙의 문제고 불순종의 문제거든요. 그리고 그 불신앙과 불순종을 일으키는 그 쓴뿌리를 찾아내세요. 그거를 없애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자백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따라하십시다. 치유입니다. 그리고 회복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죄를 고백하라고 하시는 이유는요, 죄를 회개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단순히 죄의 문제를 씻어주는 문제가 아니고요, 그 죄를 질 수밖에 없었던 나의 약함과 내 쓴뿌리, 내 상처들이 있다고요. 그거를 해결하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걸 해결하지 않으면 끊임없이 죄의 문제가 나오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런 얘기까지 하죠. 당신이 먹은 선악과, 아담과 그 먹은 선악과까지 다 토해내게 하신다고. 그 이유가 뭔지 원인이 뭔지까지 찾아내기를 원하세요. 그거를 사자성어로 발본색원이라고 그러잖아요. 쓴뿌리까지 캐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냥 용서해 주세요 퉁치고 가면요, 치유가 되지를 않아요. 해결이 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요, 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너희 죄를 자백하면 이라는 표현을 썼느냐? 구체적으로 죄를 아뢰일 때에 우리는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 죄의 문제를 해결 안 받을 수 있다고요. 죄의 쓴뿌리를 뽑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요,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한다는 얘기가 뭐냐? 더 이상 불의로 말미암아 네가 범죄하거나 네가 오염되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불의에서 너는 이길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치유되고 그리고 내 죄 문제가 해결될 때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바라기는요, 우리 죄가 온전히 고백될 때 주님이 나를 치유해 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막 사람들한테 화를 내고 막 하는 분들은요, 그런 죄를 끊임없이 동일하게 반복하는 이유는 내가 온전히 치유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 얘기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제대로 만나지 못했기 때문인 거예요. 그 믿음이 나를 온전히 지배하지 못했기 때문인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에게 쓴뿌리가 있습니까? 주님이 치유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상처의 이 기억과 흔적을 주님이 지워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회개는 단순히 죄를 씻기 위한 뿐만이 아닙니다. 회개는 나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온전히 치유받고 죄를 이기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신학 명언입니다. 당신의 회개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하나님의 용서도 그만큼 늦어질 것이다. 윌리엄 세커가 한 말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은 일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죄의 그늘에서 벗어나 주님의 말씀의 순종으로 나아가 거룩을 이루어가는 복된 새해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